이번 영상에서는 직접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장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돼 있으면 사형식이라고 해요. 어, 직접 목적어가 있으면 사형식이겠죠. 그래서 문장 배치는 동사, 사람, 물건 순서대로 써주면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동사, 사람, 물건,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요. 목적격 보어가 있으면 오형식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적어는 문장에서 주어는 여기 있는 거지만 목적어는 목적격 보어의 의미적으로만 주어 역할입니다. 주어 술어 역할이 돼야 돼요. 뒤에 예문을 보면서 설명할 겁니다. 이 우선 이거 좀 알아두세요. Make, buy, cook. 이 세 동사를 어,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아마 그 시험에 잘 나올 거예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치는 것. 회화에서도 흔히 써야 되니까 이 동사는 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삼형식으로 고칠 때 일반적으로 어, 사람 앞에 to를 쓰는데 이 세 동사는 어, for를 써요. 예. 좀 이따 설명 더 자세히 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We call him Mister President. 우리는 그를 미스터 President라고 부른다. 우선 이 사람과 이 사람은 같은 사람이 아니죠. 그러면 목적어예요. 그리고 동사고. 자, 미스터 President인 사람이 누구죠? 목적어죠. 목적어를 여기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를 어, 미스터 President라고 부른다. 근데 주어, 동사, 목적어, 또 명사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비슷하게 생겼죠. 그런데 이거 봐요. 그는 컴퓨터다. 아니죠. 컴퓨터가 아니고 전혀 다른, him은 사람이고 컴퓨터 물건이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 있는 것을 간접 목적어, 뒤에 있는 것을 직접 목적어. 그래서 해석할 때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나는 그에게 컴퓨터를 사주었다 이렇게 번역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경우는 삼형식으로도 많이 쓰기 때문에 한번 바꿔, 바꿔봐야 돼요. 나는 사주었다. buy의 과거죠. bought. 자, 다음에 a computer, 컴퓨터가 먼저 나와요. 사람이 뒤로 갑니다. him. 대체적으로 그에게 할 때 여기다 to를 쓰는데 이 to는 어, 전달, 도착을 나타내는 전치사라서 이 by는 이동하는 동사가 아니잖아요. 그냥 사단데 뭐 보내다, 뭐 또 주다, 뭐 이런 동사는 이동하는 거라서 to를 쓰는데 이동하는 동사가 아니에요. 그럴 때는 for를 써서 씁니다. 이렇게 for. 그래서 나는 그를 위하여 컴퓨터 하나를 샀다. 이렇게 그, 그를 주기 위해서 컴퓨터 하나를 샀다. 이런 말이 되죠. 근데 이 경우는 아, 잠깐만요. 이거 목적격 보어 있으니까 오형식, 그죠? 자, 동사, 사람, 물건 순서니까 사형식, 그렇죠? 자, 이 경우는 주어, 동사, 목적어, 전치사에다 명사 붙으면 그걸 부사구라고 해요. 부사구는 형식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세 개만 있는 거죠. 그럼 뭐예요? 삼형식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봐요. 그녀는 그를 철학자로 만들었다. 그가 철학자다. 맞죠? 그를 철학자로 만들었으니까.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돼요. 네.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철학자인 사람이 누구죠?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격 보어예요. 간단하죠, 아주. 근데 밑에 거 보면 그녀는 만들었다. 동사, 사람, 물건. 인형, 그가 인형이다. 아니죠. 그런 목적격 보어가 아니에요. 이것도 목적어, 즉 직접 목적어이고 이것은 간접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 번역하면 돼요. 그녀는 그에게 인형을 만들어 주었다 이렇게요. 이게 만들다 나오면 만들어주다, 사다가 나오면 사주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만약에 발견하다가 나오면 발견해주다, 즉 찾아주다 이렇게 되죠.
이거를 이제 삼형식으로 고치면, 네. 어, she made, 인형이 먼저 나와요. 물건이. 어, doll. 그 다음에 여기다가 to를 쓰지 않고 for를 씁니다. 대체로는 to 쓰는데 여기다 왜 for를 써요? made가 이동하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for를 씁니다. 그 세 개 뭐뭐 있다고 그랬죠? make, 그 다음에 buy, cook 세 가지요. make, buy, cook. 엠비씨 하면서 제가 가르칩니다. 그래서 밑에 거는 몇 형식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이네요. 자, 이 부사구, 전치사, 목적, 전치사의 명사니까 부사구. 이거는 사형식, 이거는 오형식, 이거는 삼형식입니다. 네, 그 다음 나는 그가 아, 혼미하다라고 생각한다. groggy, 혼미한, 그러니까 왜 어, 권투할 때 세게 한 대 맞으면은 비틀거리죠. 그런 상태를 groggy라고 해요. 그냥 혼미한이라고 제가 번역했습니다. 나는 생각한다. 그가 자 혼미하다. 자, 혼미한 건 누구죠? 목적어죠. 이 사람 목적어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목적격 보어입니다. 네, 그가 혼미하다. 주어 술어 관계가 성립되면 그게 목적격 보어입니다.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to를 써줘요. 다시 한번 목적격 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to를 써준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다음에 어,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할 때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꼭 to를 써준다. 다음 그는 요리해 주었다. 사람 물건, 동사 사람 물건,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그는 그녀에게 스파게티를 요리해 주었다. 이것도 삼형식으로 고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음, 물건을 앞으로 빼요. He cooked spaghetti for her. 여기다 또 to를 안 쓰고 for를 썼어요. 네. 단어 세 개 뭐라고 그랬어요? make. 자, 엠비씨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랬죠. make, buy, cook 이렇게요. 그럼 이게 몇 형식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구. 이건 삼형식. 동사, 사람, 물건. 이건 사형식. 목적어가 뭐뭐하다. 이건 오형식. 이렇게 됩니다. 오형식. 네. 그 다음 조금 추가로 설명 좀 더 할게요.
그녀는, 그녀는 그에게, 네, 동사, 사람, 물건이네요. 그녀는 그에게 주었다. 그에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되죠. 자, 이것도 삼형식으로 고치면 물건이 먼저 나와야겠죠. She 주었다, gave 동전 하나를 a coin 그에게, 여기는 to를 써요. 이렇게 to him. 자, 왜요? 주다가 물건을 이동시키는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는 사형식, 이거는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구, 삼형식 이렇게요. 그녀는 그에게, 이도 봐요. 동사, 사람, 물건. 그러면 그에게 동전 하나를 만들어 주었다 이렇게 되죠. 거의 똑같아 보이지만 이게 달라요. 이게 이렇게. 그래서 어, 이거를 삼형식으로 바꾸면 she made a coin. 그에게 할 때 있다가 to를 쓰면 안 돼요. 왜요? 이게 이동하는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for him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주어, 동사, 간목, 직목 사형식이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구 삼형식이고요. 자, 그래서 밑 다음 거 보면 그녀는 보냈다. 동사, 사람, 물건. 그러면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사형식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이제 또 삼형식으로 고치면 she sent a letter 어, to me. 여기다 for 안 쓰고 to 썼죠. 왜요? 이게 이동하는 동사죠. 그럴 때는 to를 씁니다. 그래서 그녀가, 아, 이도 그녀가 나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녀가 나에게 편지를 보냈다. 이렇게 돼요. 네, 그녀가 나에게 편지를 보냈다. 그녀가 그에게 동전을 만들어 주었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이동하는 듯한 동사일 때는 for를 안 쓰고 to를 쓰고요. 그렇지 않으면 for를 씁니다. 그럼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We call him Mister President. We call him Mister President. I bought him a computer. 이 him이 잘 소리 안 날 것 같아요. I bought him, I bought him, I bought him, I bought him. I bought him a computer. I bought a computer for him. I bought a computer for him. She made him a philosopher. She made him a philosopher. She made him a doll. She made him a doll. She made a doll for him. She made a doll for him. I think him to be groggy. I think him to be groggy. He cooked her spaghetti. He cooked her spaghetti. He cooked spaghetti for him. He cooked spaghetti for him. 넘어갑니다. She gave him a coin. She gave, she gave a coin to him. She gave a coin to him. She made him a, a coin. She made him a coin. She made a coin for him. She made a coin for him. She sent me a letter. She sent me a letter. She sent, oh, she sent a letter to me. To me. She sent a letter to me. She sent a letter to me. 네, 지금까지 어, 직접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네, 직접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어, 설명했는데요. 어, 핵심은 동사, 사람, 물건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가 의미상으로 주어 역할을 한다. 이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그리고 삼형식으로 고칠 때 사람 앞에 쓰는 for 쓰는 동사는 엠비씨, make, buy, cook가 있고요. 이동하는 느낌, 뭐 보내다, 주다, 뭐 이런 동사일 때는 사람 앞에 to를 씁니다. 네, 감사합니다.